다이어트라고 했지만 아, 뭐가 되겠지? 초등학교 때부터 스파이더맨이 꿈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넘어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열려라. 네, 안녕하세요. 이거 뭐냐고요? 이거 코코넛인데? 많이들 먹잖아요, 이거 코코넛. 그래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태국 갔다 와서 이 코코넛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해외 배송으로 시켜서 먹었습니다. 근데 또 이제 코코넛 먹다 보니까 문제가 이 안에 과육이 있는데 이게 딱딱해서 안 깨지더라고요. 막 이거 숟가락으로 깨고 칼로 깨고 막 하다가 결국에는 이 중식도를 샀습니다. 자, 중식도 쓰는, 중식도 맞나요? 아무튼 뭐 이거 막 마체테 쓰는 법. 소심하게 간에 기별도 한 거야. 이거는 이게 아니고 멀리서 칼을 쓰는 연습을 좀 해요. 삼도 보이세요? 삼도. 사실 엄마한테는 얘기 안 했어요. 왜냐면 엄마가 어 위험해! 좀 집에서 그런 것 좀 하지 마! 이럴까봐 얘기 안 했는데 오늘따라 좀 잘 안 깨지네. 긴장해서 그런가? 맞죠? 오, 물이 아직 나오네. 제가 사실 범죄도시 십오 회 캐스팅이 돼가지고 지금부터 연습하고 있습니다. 멍이야. <laughs> 짜잔! 그래서 이렇게 깨진 코코넛을 수저로 쓱 밀면 주악 개성 주악. 일단 맛은 그냥 젤리 같은데, 근데 코코넛 맛없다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제가 맛있다고는 함부로 못하겠네요. 저한텐 맛있습니다. 전 여러 개 시켜서 먹거든요. <laughs> 수분 섭취에 되게 도움이 된다 하더라고요. 다음 헬스장 가서 lat pulldown <laughs> 땡기고 남들 보충제 이거 커피 먹을 때 나는 이거 깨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요. 제가 살이 좀 쪄가지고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얘 때문에 살쪘나 싶기도 하고 얘가 좀 지방이 많더라고요. 아따 맛있네. 제가 태국 가가지고 식당에서 이거 코코넛 시켜서 먹었는데 다 먹고 나니까 심심하더라고요. 아, 숟가락도 같이 줘요. 이 안에 이 육즙을 파먹으라고. 나 심심해서 그래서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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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렇게 갈라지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따당 따당 치다 보니까 여기까지 갈라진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열리나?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빡 열어가지고 코코넛을 반으로 갈랐거든요, 거기서. 좀 약간 좀 창피했습니다, 그때. 될 줄 몰랐는데 직원도 좀 신기하게 쳐다보더라고요. 이 미친놈은 뭐지 했을 거예요. 막 그런 사람 없었을 거예요. 저도. 그리고 이 집에 저 마체테가 없으신 분들 만약 코코넛을 시켰다, 칼이 없다 그러면 펜싱 칼로 뚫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너 납치된 거야. 예. 맨날 집에서 하면 재미없잖아요. 공유 주방 이런 데가 있나 봐요. 그래서 거기서 해보겠습니다. 요리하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준비가 돼 있어야겠죠? 따다.
자, 그럼 요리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먹을 거는 이 토마호크랑 이 양고기 이렇게 두 개 해서 먹을 겁니다. 다이어트라고 했지만 하, 먹어도 되겠지? 첫 번째로 양념칠을 먼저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크니까 뼈대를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곱게 펴줍니다. 일 번 이런 식으로. 양념은 양고기 따로, 이 토마호크 따로. 자, 일단 양념이 잘 들어갈 수 있게 이 올리브유를 여기다 쳐줍니다. 이렇게 뿌려서 쓱 해서 이렇게 문대는 거예요. 여기 뉴욕이야 여기? 그럼 나도 한번. This seasoning, seasoning is let's go. Push down. This, come on. Next, push, let's turn, turn over. 고기도 이렇게 똑같이 뿌리해서 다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금이나 후추 같은 경우는 많이 뿌려도 살찌고 이런 게 아니니까 그냥 많이 뿌리면 돼요. Rub, very rub. 좀 재워두겠습니다. 이불 덮고 자라고. 잘 자라실게요. 잘 자라실게요. 옛날에 저 어린이집 다닐 때도 이렇게 덮어줬거든요, 선생님들이. 저는 이제 후라이팬 두 개로 저 같은 전문가는 두 개씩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십시오. 큰일 납니다. 그냥 경찰에서 잡아갑니다. 자, 이렇게 일단 식용유 먼저 싹 한번 둘러주고, 자, 이거부터 바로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앞뒤를 비슷하게 익혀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저는 한 일 분 정도 세고 뒤집어줍니다. 오. 어. 아스파라거스도 채소가 중요하니까. 자, 여기다 이제 플레이팅을 해보겠습니다. 플레이팅 하는데 도마에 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무슨 파 재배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짜잔. 야채 씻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찬물로 씻는 거. 뜨뜻한 물로 씻으면 잘못될 수 있어요. 채소가 털이 힘이 죽어가지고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찬물로 씻어요. 자, 일단 양고기 먼저 먹겠습니다. 셋이서 먹는 양인데 좀 너무 적게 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인덕션이라 좀 걱정했는데 집에서 할 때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다음에 이제 토마호크 너무 미디움 레어 같긴 한데, 아, 그래도 어, 떨어진 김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같이 먹는 친구가 이마트 양고기에서 이런 맛이 날 수 있다는 게 신기하다고 요리 컨텐츠로 전향을 해야 되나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불을 강불로 계속 유지하는 게 핵심이다. 고기를 지진다는 느낌으로. 자, 마지막에 족발 같은 다리만 남았습니다.
제가 이제 다이어트식으로 먹고 있으니까 채소 이렇게 고기랑 밥이랑 채소랑 하면 다이어트식인 것 같아요. 자, 한 입 먹으라고 남겨놨습니다. 드시죠. 자, 이제 밥도 다 먹었으니까 마무리는 코코넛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올려라. 짜잔. 네, 여러분 지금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매미가 왜 이렇게 많아? 네, 안녕. 반겨주네요, 매미가. 오! 박수갈채, 매미들의 박수갈채. 아, 아, 야. 어, 매미들의 융당폭격. 심기일전. 자, 벌써 정상에 왔습니다. 항상 이제 등산 오면 어머니들이 찍는 거, 우리 엄마, 아빠 프로필 사진. 항상 골반이 이렇게 빠져 있어, 빠져줘야 돼, 뒤쪽으로. V 하시는 분들 보니까 주먹으로 하는 분들. 우리 집은 한 뭐 이쪽으로 쭉 가면 있지 않을까. 너무 노- 난 깜짝 놀랐어. 이렇게 폭포수가 밑으로 떨어지는 듯한 이런 콸콸콸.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오, 매미가 너무 많은데? 오늘 집에 못 가겠네. 출렁다리를 한번 찾았습니다. 하나도 안 무서운데? 죄송한데? 하나도 안 무서운데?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 길이 거의 안 나 있습니다. 사람이 거의 안 가는 곳인가? 역시 유산소는 제 타입이 아닌 것 같습니다.
모험 놀이터 루틴 시작이 저기서부터네. 루틴대로 해보겠습니다. 시작.
네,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그물망 건너기 간단하게 통과했고요. 두 번째 거미줄 통과, 아, 스무스하게 넘어갔는데 약간 힘들어 보이거든요. 이 선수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스파이더맨 꿈이었기 때문에 약간 상부에서 고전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넘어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지금 어머니가 주무신 관계로 통신에 문제가 있었는데 조금 조용히 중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참가자 한 명 중에 일 등인데요. 이 페이스라면은 손쉽게 일 등을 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흔들다리 왕복까지 힘들수록 더 가야 돼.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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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메달! 금메달! 한진이! 한진이 해냈어요!
대한민국 놀이터 종목에서 드디어 대한민국의 금메달을 달성했습니다.
한진이! 한진이 해냈어! 윤한진 해냈습니다!
저희 다이어트도 좀 순조롭게 되고 있는 것 같고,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먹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제 다이어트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고! 저 다이어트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탄수화물 위주보다 좀 고기 위주로 많이 먹으면 좋거든요. 여기 이제 무한 리필인데 아, 모르겠다. 야무지게 먹어야지.